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113만 수양제군을 괴멸시킨 고구려 요동성이 과연 어디에 있었는가, 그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요동성은 중원의 수나라, 당나라 세력들이 고구려를 침공을 할 때 항상 이 요동성을 먼저 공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나라는 이 요동성을 넘지를 못했어요. 당나라의 이제 그 당태종이가 요동성을 이제 넘어섭니다. 그러나 이제 안시성에서 이제 그 눈에 화살이 박혀가지고 결국은 괴멸적 패배를 또 당하고 이제 가게 되죠. 그때 이 요동성의 위치는 어디에 있었는가? 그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전쟁의 1차 전쟁은 이게 그 중원 세력들이 수문제죠. 수문제 때 사실은 요수를 채 건너기도 전에 다 그냥 괴멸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1차전에 치욕을 씻고자 서기 612년에 이 수양제가 이제 113만에서 200만 대군으로 고구려를 침공을 하게 됩니다. 요동군은 사기 흉노열전의 그 연장성 내에 설치된 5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사기 흉노열전에는 이 흉노의 일파였던 동호를 천리 퇴각시킨 지점에 조양에서 양평까지 연장성을 쌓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호를 천리 퇴각시킨 곳에 연장성을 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연장성 내에 5군을 설치했는데 그 요수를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동쪽에 요동군, 서쪽에 요서군이 설치된 것이죠. 이거는 한서 지리지에 자세하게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서 지리지를 제대로 이해하면 요동군은 그냥 금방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동군에 있었던 요동성, 요동군의 치소가 양평이에요. 양평에는 그 관이 있었대잖아요. 관리가. 그리고 이 요동성을 양평성이라고 합니다. 예, 각종 사서에는 삼국사기라든가 이런데 요동성의 치소는 양평성이다.
요동성은 양평성이라고도 한다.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사기 흉노 열전에서 조양에서 양평까지 만리장성을 쌓았다고 했으니까요. 조양이 만리장성의 서단, 양평이 만리장성의 동단, 동쪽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 고수 2차전, 그러니까 고구려 수나라 2차전이 사실 요동성 전투에서 거의 판가름이 나버렸어요. 요동성에서 수나라 대군이 이게 막혀가지고 1개월을 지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요동성 전투를 총 지휘했던 장군이 누구냐? 이거에 대한 이제 삼국사기 기록은 없어요. 다만 그때 당시에 살수대첩을 주도했던 게 을지문덕 장군인데, 을지문덕 장군은 평양성에 있었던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삼국사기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대신 을지문덕은 왕명을 받들어 가지고 이제 그 수군, 우중문 우문술의 수군을 유인해서 이제 살수에서 이제 그 다 수장시켜 버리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왜 그런 별동대 그러니까 이제 별동대 20만 5천 명이요. 20만 5천 명이 이제 그 편성되냐면, 요동성이 그 함락될 만하면 이제 그 다시 이제 그 수양제한테 가갖고 재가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요, 1개월이 지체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동성을 함락도 못하고 이제 막 이제 한 달이 지나버리니까 이 군대라는 건 대군일수록 이 먹는 것이 엄청나게 먹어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때부터는 식량도 무거우니까 다 버렸을 거 아닙니까? 이제 식량이 부족해지면은 이제 이 대군은 거의 이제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사람이라는 게, 군대라는 것은 못 먹으면 그냥 바로 그 도망가는 거예요. 아무리 강대한 세력이라도. 1개월이나 여기서 요동성에서 막혔는데, 이 요동성을 전투를 지휘한 장군이 바로 강이식 장군으로 분석됩니다. 그때 병마 도원수였어요. 대동운해에는 이 강이식 장군이 그 평원왕 때부터 영양왕, 영류왕 때까지 대장군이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이게 백도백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영양왕 때잖아요.
영양왕이 이제 두 번의 전쟁을 수나라가 치렀는데 그때 이제 대장군이었기 때문에 요동성 전투를 총괄 지휘한 대장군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요. 사실 장수나 이 병사들의 전투 의욕이 다릅니다. 그래서 왕이 있으면 막 죽게 아니면 살기로 그걸 지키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국가의 그 왕 다음으로 랭킹이 높은 이제 병마 도원수가 이 요동성에 있으니 이제 그 군사들이 아주 사기 충천해가지고 계속 버티고 이제 끈질기게 싸운 거죠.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사실상 수나라가 여기서 패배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자치통감 정관 18년 644년은 이때는 당태종 때입니다. 당태종도 또 이 쳐들어올 때요, 유주에 집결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유주가 바로 그 북경 아닙니까? 현재 북경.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도 유주에서 대대적으로 집결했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운제와 충차를 거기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운제라는 것은 성을 타고 오르는 사다리를 가리키는 거고요. 충차는 성벽을 무너뜨리는 이게 이렇게 돌을 실어가지고 이렇게 충격을 가하는 그런 병기입니다. 병기. 자, 이런 병기들을 싣고 유주, 즉 탁군 일대에서 집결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위치를 살펴보면요. 바로 유주가 북경이고 그 밑에가 원래 개성이 있어요. 개성. 개가 요동에 있었던 것처럼 이쪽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 해놨거든요. 근데 그 개성은 원래 여기 있었어요. 연나라의 수도요. 그리고 탁군이 여기 있었고. 그래서 수양제는요, 이 탁군에다가 임시 행궁을 설치를 하고 이 영정하 이렇게 흐르지 않습니까? 이 영정하가에서 이 상건수입니다. 이쪽 그 영정하 상류는 상건수 또는 상건하 이렇게 불러요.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로 한 여기서 정도 제사를 지낸 것 같아요. 무운을 비는 이제 제사를 비내는 거죠. 지내는 거죠. 그러니까 당태종은 유주, 즉 북경에서 집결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네 그 중원 세력들이 고구려를 침공할 때는 항상 여기 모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그 고구려를 침공할 때 이쪽으로 못 가요. 북쪽으로는. 이게 태행산맥하고 이렇게 연산산맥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또 물길이 또 그냥 뭐 수십 개가 흘러가요. 이렇게. 거기다가 또 산악지대가 있으니까 이리를 못 가요. 이쪽은.
여기를 갔다가는 거의 뭐 괴멸적으로 그냥 싸워보기도 전에 그냥 다 죽습니다. 고구려군이 이제 각종 이게 이쪽에 그 물줄기에 따라서 이제 그 방어막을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없이 이 요택을 거쳐가야 되는 거예요. 당태종이 이제 요택을 건너가는 장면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때 요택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수많은 물줄기, 영정하가 이쪽으로 흘러들고요. 요수도 요 밑에 쪽에서 영정하와 합류하고, 그리고 황하도 이쪽으로 옛날에는 갔어요. 그래서 여기에 200리가 넘는 이 그 진흙 뻘지대, 늪지대가 여기에 형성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를 거쳐가야 돼요, 항상. 그러니까 고구려군이 여기서 방어를 안 하면 이렇게 운 좋게 요택의 일부만 거쳐가지고 이렇게 요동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수나라군이 그 수문제 때 1차전 때는 이제 이 그 수군이 이쪽에서 이제 여기로 침공을 할 때 여기 이제 발해만에서 고구려군하고 맞붙어 가지고 여기서 괴멸적인 타격을 받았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군이 원래 무거운 식량들을 싣고 이제 보급을 싣고 여기까지 가는 건데 여기서 그냥 수장돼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육군들이 요택에서 그 나중에 이제 그 당태종이 그 침공을 할 때 여기에 수많은 수나라 군사들의 해골이 여기에 막 널려, 요택에 널려 있는 걸 보고 막 그거를 그 제사를 지냈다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수양제군은 이제 여기서 요수를 간신히 건너가지고 요동성에 이제 그 도달합니다. 그래서 요동성을 에워싸요. 이 요동성에서 한 달이 걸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군이 우중문 우문술 군이 이제 그 이쪽으로 이제 배수를 타고 올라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가 평양성이잖아요. 여기가 이쯤 평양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을지문덕이 이제 수군이 여기 있었던 거를 이제 유인을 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북쪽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계속 패배하는 척. 그래가지고 이제 평양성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평양성 거의 30리까지 올라왔대지 않습니까? 평양성 30리.
여기까지. 그래서 이제 이 군대를 이제 을지문덕 장군이 이제 공격하기 전에 시를 써서 보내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공로가 큰데 뭐 연전연승해서 좋을 텐데 이제 공이 높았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가라. 하니까 이제 자기들이 유인됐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 무질서하게 그냥 전열이 이제 무너져 버린 거지죠. 군대라는 게 전열이 무너지면은 어떻습니까? 그냥 걷잡을 수 없어요. 아무도 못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밑에 폐수 밑으로 이게 막 쏟아져 내려간 겁니다. 이 폐수 밑이 바로 살수입니다. 살수. 살수는요, 얼마나 물이 험한가는 일야 구도학이라고 박지원의 열하일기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다 물에 수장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수양제군이 사실은 1차, 2차전에서 1차전은 요택에서 여기서 이미 승부가 나버렸고요. 바다하고 2차전은 요동성에서 승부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수군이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전부 다 수장돼 버린 것이죠. 수십만 명이 여기서 30만 2천 명이 올라갔다가요, 2천 명만 살아남고 나머지가 다 수장돼 버렸다고 합니다. 이 고구려가 나중에 영류왕 때 천리장성을 쌓는데요. 이 천리장성의 위치에 대해서도 아직 제대로 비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그 조선이 위치한 곳은 양산 삼수가 있었어요. 양산은 바로 이게 그 태행산맥, 그 다음에 연산산맥, 그걸 양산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백도백과를 검색해 보시면 양산이라고 부릅니다. 태행산맥과 연산산맥을 한문으로 치면요, 양산삼수라고 딱 기록이 나와요. 그러면 두 개의 산이 있고 세 개의 물이 흐른다라는 건데, 첫 번째가 영정하입니다. 영정하가 이렇게 흘러내려요. 이게 그 바다로 흘러들고요. 군도산을 지나가지고 요 위에 군도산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게 이게 온유합니다. 이게 바로 습수예요, 습수. 예, 백도백과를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온유하를 한문을 때리면 습여수다. 옛날 명칭이 습여수다 그럽니다. 이렇게 해서 영정하로 흘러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큰 강이 바로 이 소요수가 이렇게 내려오고요. 백하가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만나 가지고 요 그 밑에서 이 그 대요수가 됩니다. 이걸 조선하라고 부르기도 해요. 대요수가 또 이 영정하로 흘러듭니다. 그러니까 영정하가 바로 세 강이 합류하는 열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밑이 바로 이게 지명이 열구입니다. 열구. 열수로 들어간 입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침공을 할 때는 이쪽으로 못 간다고 그랬죠. 이쪽 물줄기가 너무 많아서 거기다 산악지도 험한 데다가 못 가기 때문에 항상 이 요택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양제군이 이 요수를 건너가지고 요동성을 이제 포위해가지고 한 달 동안 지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동성 전투에서 이게 수나라가 결정타를 먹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 수군이 위로 올라갔다가 이 태수 일대에서 을지문덕의 이제 유인책에 속아가지고 요 밑으로 살수를 채 반도 건너기 전에 그냥 여기서 뚝을 터가지고 백하의 물을 가지고 터가지고 여기다가 30만 대군을 다 수장시켜버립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박지원의 열하일기의 일야구도하기에 보면요, 이 물이 왜 이렇게 무섭게 우는가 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이 중국 안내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옛날에 여기서 큰 전쟁이 일어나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물이 저렇게 무섭게 운다. 그런데 이제 박지원은 그걸 몰랐죠. 그래서 물이 무섭게 우는 거는 사람이 마음먹기 달렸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동성의 위치는요, 요수를 건너가지고 2, 3일 거리에 위치한 것으로 이렇게 기록이 돼요. 확인이 돼요. 이거는 수양제의 침공이라든가 그 다음에 당태종의 침공 때 요동성에서 요수까지 거리를 보면 요동성에서 그 요수까지 도망칠 때는 하루 만에 도망쳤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속도로 도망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평상시에 갈 때는 한 2, 3일 걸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지점이 바로 요 지점 정도 되는 걸로 분석이 됩니다.
수서 설세옹전을 보면요, 이 위치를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요동 전투에서요, 설세옹은 원래 옥조도 군장이었어요. 요동 침공 전체 전투에서 옥조는 어디 있었냐면은 바로 평양성 인근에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현토군의 치소가 바로 옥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옥조성을 무슨 뭐 지금 북한의 그 저기 뭐 온산이라든가 그 북쪽으로 그 비정한 것들은 다 틀린 거죠. 옥조 거기까지 그 수나라군이 <laughs> 침공을 했겠어요. 그 바로 평양성 옆이 바로 현토군, 평양성이 현토군에 있었는데 그게 바로 그 평양성 인근에 옥조성이 있었던 겁니다. 현토군의 치소가 옥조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문술과 우중문이 함께 이제 그 평양에서 대패한 거죠. 그러니까 평양이 어딘가 대충 알 수 있는 게 백석산으로 돌아왔다고 그러잖아요. 이 백석산은 옛날에는 갈석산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갈석산을 지명 이동시켜 놨잖아요. 수나라 때는 이미. 그 산해관에 있는 게 이제 갈석산으로 이름 바꿔놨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갈석산 이름을 이제 그 갈색하고 비슷한 백자로 고쳐가지고 백석산이라고 불렀는데 이 백석산으로 돌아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양성이 여기 있으면 갈석산이 여기 있는 거예요. 평양성에서 패하니까 막 이제 이때는 막 그 뭐 정신없이 도망을 왔겠지요. 그런데 이제 고구려군이 이제 여기까지 요동에서 이제 이 지역까지 이제 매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설세옹이가 이 평양 전투에서 패배해가지고 이제 이리 도망치는 거예요. 평양성이 만약에 이쪽 북한의 평양이었다 그러면 아 언제 여기까지 오겠어요. 이게 한 3개월 걸립니다. 3개월. 백석산까지 도망치려면 말도 안 되는 거죠. 평양성이 바로 그 패수에 임해서 있었기 때문에 이 패수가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게 도망친 거죠. 그거를 거기에 고구려군이 또 이제 도망치는 수나라 군대에게 이제 타격을 가한 거예요. 100여 번이나 포위를 했대잖아요. 사방에서 비오듯이 화살이 날아갔다. 그러니까 자치통감 수기 5 양제 대업 6년, 이제 서기 612년에도 똑같이 기록이 돼 있어요. 살수에서 패배하자 고구려가 추격해가지고 설세옹을 백석산에서 포위를 하니까 설세옹이 분발해 공격해서 목숨만 살아났다.
그러니까 이 백석산은 바로 갈석산을 가리키는 것이고 하북성 보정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평양성과 요동성은 하북성 보정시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거죠. 무슨 평양성이 북한 평양성이면 이게 가능해요? 바로 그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도망가는 게 불가능한 이야기죠. 자, 정리 하나 해보면요. 자, 이 평양성이 바로 백단현 일대에 있었어요. 평양성이. 그 평양성 인근에 이 그 현토군의 치소 옥저성이 있었던 거고요. 옥저는 바로 이쪽 지역, 요렇게 해서 이 바닥까지 옥저가 있었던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옥저. 옥저가 무슨 한반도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 백석산은 여기 있는 거고요. 이게 하북 보정에. 그래서 북경 일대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요수를 건너가지고 이제 요동성을 침공한 거예요. 당산은 당태종이 여기까지 왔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백도백가의 당산의 지명 유래가 다 그렇게 적혀 있어요. 요동성을 함락하지 못하니까 수군이 이렇게 이제 우중문 우문술이 이쯤에 있었겠죠. 보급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평양성에 있던 을지문덕을 이제 왕이 파견해가지고, 아, 우리 항복할 테니까, 이제 그 공격 좀 그만해달라. 그래서 이제 그 을지문덕이 이제 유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따라 올라가는 거죠. 평양성 그 근처까지. 여기서 이제 배수 그 30리, 평양성 30리까지 그 올라갔다고 그러니까요. 배수에 이제 있었던 거예요. 이때 이제 그 을지문덕군이 이제 반격을 가해가지고 요 밑에 살수에서 이제 수나라군을 30만 명을 수장시켜 버린 것이죠. 그래서 요동성의 위치는 바로 여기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고구려가 이제 멸망하고 이쪽 지역을 요주라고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인 거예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